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주말, 주중, 주말로 이어지는 이 빡센 일정의 마무리입니다. 두 번째 로빈의 첫 번째 라운드까지 마친 K리그는 뜨거운 순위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라운드 역시 재밌는 경기들이 많습니다. 달빛 더비도 있고요. 김병수 더비도 있고, 그리고 1위와 2위, 빅뱅까지 한 경기도 놓칠 수 없는 13라운드 빠르게 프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경기입니다. 13일 오후 2시 포항 스틸야드에서 열리는 포항과 대전의 경기입니다. 잘 나가던 포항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와 비기면서 3경기 연속 무승 1무 2패입니다. 경기력은 뭐 나쁘진 않아요. 지난 대구전에서도 점유율 62대 38, 슈팅수 12대 7로 경기를 주도했거든요. 여러 차례 기회를 만들었지만 역시 이번에도 결정력이 아쉬웠습니다. 고영준 같은 경우 두 경기 연속 1대1 찬스를 놓치는 모습을 보였죠. 포항이 정재희 부상, 그리고 김인성 퇴장, 완델손의 늦은 복귀 등이 겹치면서 백성동, 김승대에 걸리는 하중이 굉장히 커졌어요. 사이드 쪽에서 기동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포항 특유의 축구가 살지 못하는 모습이고요. 가뜩이나 이 두 선수가 좀 중앙 지향적인 선수들이다 보니까 전술적으로 이 사이드 쪽 플레이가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거든요. 여기에 김종우 선수의 부상까지 길어지면서 중원 쪽에서 경기를 풀어나가는데도 좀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depth, 여기에 체력과 연관된 부분이다 보니까 김기동 감독도 대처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빨리 측면 자원들이 돌아와야 하는데 대구전에 투입된 완델손 보니까 좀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요. 김인성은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창래 대신 들어간 박찬용이 좋았다는 건 이날 얻은 호재인데요. 이날도 하창래 몸 상태를 봐서 박찬용이 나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주춤하던 대전은 수원FC를 잡고 두 번째 로빈은 산뜻하게 출발했습니다. 두 번째 로빈부터 변화를 줄 수도 있다고 했는데 실제 플랜 A였던 3백, 이 변형 3백 대신에 4백으로 전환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민성 감독이 확실히 좀 학습 효과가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지난 3대5 패배 후에 이번 경기 좀 벼르고 나왔거든요. 한 번 놓쳤던 부분을 확실하게 좀 잡아가는 모습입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상대에게 혼돈을 줄 수 있는 포백 카드를 마련했다는 점, 그리고 조유민 없이 꾸린 포백이라는 점에서 나름 좀 점수를 줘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몇 가지 불안했던 포인트가 좀 있긴 했는데 이를 씻어낸 게 뭐였냐? 이창근의 슈퍼세이브였습니다. 이승우의 연이은 결정적 슈팅을 모조리 막아내면서 대전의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지금 이창근 그만큼 폼이 좋습니다. 대전 이날 마사와 전병관이 두 골을 만들긴 했지만 공격적인 장면이 좀 전체적으로 좀 아쉬웠는데 티아고의 체력 저하가 좀 두드러지는 모습입니다. 신상은이 복귀하면서 카드 하나가 늘긴 했는데 레안드로까지 지금 부진한 상황이라 이민성 감독의 고민이 클 것 같아요. 대전은 이날 이현식 중원과 오른 측면에서 좋은 플레이를 펼쳐주는 이현식이 누적 경고로 출전할 수 없다는 점도 악재입니다.
경기 텀이 길지 않다는 점에서 체력이 중요한데 변화의 폭이 좁을 수밖에 없는 포항 쪽에 데미지가 더 있어 보이긴 합니다. 낮 경기라는 점도 변수가 될 수 있겠죠. 두 팀의 시즌 첫 맞대결 0대 0으로 끝이 났습니다. 당시 포항이 한 명이 퇴장당한 상황 속 막강 조직력을 보여주면서 무실점으로 경기를 했었는데요. 양팀 모두 최근 공격력이 좀 아쉽다는 측면에서 결정력 싸움이 될 공산이 커 보입니다. 그나마 대전이 가장 믿을 루트는 세트피스. 이진현의 왼발, 이진현 선수 지난 경기 교체 투입됐기 때문에 체력적인 여유도 좀 있을 것 같고요. 포항에서는 계속해서 기회가 오고 있는 고영준이 어떻게 마무리해줄지 중요해 보입니다. 예측해보면 저는 무승부하겠습니다. 1대1 정도 승부가 나지 않을까 싶고요. 만기자는 포항승, 다시 돌아온 스틸야드에서 득점혈 뚫릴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13일 오후 4시 30분 광주 전용구장에서 열리는 광주와 대구전 가보겠습니다. 주중 대구는 홈에서 포항을 상대로 1대1 무승부, 데파케에서 포항전 무패를 7경기로 늘리면서 물론 승리를 했더라면 더 좋았겠지만 울산전 대패 충격에서 빠르게 벗어났다는 점에선 성과라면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5경기 2승 2무 1패, 승점 8점 획득하면서 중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광주는 같은 5경기에서 2무 3패, 완연한 내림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정효 감독이 얘기했듯이 직전 4경기에선 내용은 괜찮았고 결과를 못 따냈는데 서울전에선 내용과 결과가 모두 좋지 못했습니다. 스코어도 1대3이었고요. 이날 광주는 기존의 공격적인 축구에서 탈피해서 변화를 줬습니다. 전반은 안정적으로 하고 후반에 교체술로 승부를 볼 계획이었는데요. 그런데 서울과의 교체 선수 레벨 차를 극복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허율이 비록 득점을 했지만 최근 팀이 5경기에서 2득점, 득점에 대한 아쉬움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네, 광주는 가장 최근 멀티 득점을 쏜 경기가 공교롭게 대구전입니다. 지난달 중순 대구 원정에서 4대3 승리했는데요. 같은 대구를 상대로 반등을 하겠다. 광주는 이런 의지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정효 감독이 서울전에서 큰 틀에서 플랜 B를 꺼냈다는 점은 환영할 만한 것 같습니다. 대구 상황을 보면 대구가 광주의 내야를 먹고 나서 그 경기가 자극이 됐는지 이후 5경기에선 울산전을 뺀 나머지 4경기에서 단 2실점, 수비가 몰라보게 안정화됐다는 점에선 당시와는 다른 양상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구의 특징은 3백을 쓰는 팀들에겐 곧잘 승점을 따내고 실점도 적지만 4백을 쓰는 팀들, 특히 울산, 서울, 광주와 같이 4백 기반으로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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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가는 팀들에겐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경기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다시 이정효 감독 얘기로 돌아오면 플랜 A를 다시 강화해서 나올지 아니면 플랜 B 혹은 C를 새롭게 준비해서 대구를 놀라게 할지가 궁금합니다.
대구 최영광 감독은 플랜 A 회귀를 바라고 있습니다. 플랜 A의 핵심은 세징야죠. 10일 저희가 보도한 것처럼 세징야 햄스트링 부상이 80%가량 회복이 됐다고 합니다. 광주전 앞두고 본 훈련에 합류해서 복귀각을 재고 있습니다. 에드가가 지난 포항전 경기 막바지 오른쪽 사타구니 쪽을 붙잡으면서 교체를 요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몸 상태에 우려가 있는 만큼 만약 에드가가 광주전에 뛸 수 없다면 세징야 복귀가 더 간절할 겁니다. 세징야는 지난 광주전에서 후반 교체 투입해서 경기를 완전히 바꿔놓은 기억을 다들 하실 겁니다. 대구가 선제 실점을 하더라도 따라붙는 추격 본능이 있는 팀이거든요. 반면에 광주는 선제 실점한 경기에서 늘 어려움을 겪었고 반대로 선제골을 넣은 경기는 쉽게 풀어갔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느 경기보다도 선제골 여부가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키 플레이어는 깔끔하게 광주 허율, 대구 케이타로 하겠습니다. 일단 출전 가능성이 높은 선수들로 선정을 했고요. 두 선수는 지난 라운드에서 나란히 득점을 했었는데 직전 양팀의 맞대결에서도 시즌 첫 골을 넣은 기억이 있습니다. 예측해 보겠습니다. 저는 무승부하겠습니다. 대구는 체력적으로 지쳐 있고요. 세징야라는 리스크가 있고 광주는 심리적으로 지친 것 같습니다. 창 기자는 대구 승리 찍었는데요. 대구가 광주 원정에서 강했다면서 대구를 픽했습니다.
자, 세 번째 경기입니다. 13일 오후 7시 춘천 송암 경기장에서 열리는 강원과 수원의 경기입니다. 11위와 12위가 펼치는 멸망전, 공교롭게도 김병수 더비가 됐습니다. 수원 감독이 된 김병수 감독은 직전 강원에서 감독 생활을 했었죠. 위기의 친정팀, 위기의 현 소속팀이 펼치는 물러설 수 없는 경기입니다. 두 팀 다 상황이 좋지 않아요. 강원은 2연승 뒤 2연패에 빠졌습니다. 역시 강원 고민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공격이에요. 두 경기 연속 다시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양현준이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전혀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강원의 장점이 측면을 앞세운 빠른 역습인데 올해 이게 전혀 안 되고 있죠. 최용수 감독 계속 윙어와 윙백을 바꾸면서 변화를 주고 있는데 뚜렷한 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울산전에서는 임창우와 정승용, 양현준과 황문기가 자리했는데 역시나 좀 아쉬웠거든요. 확실히 off the ball 움직임 자체가 좀 아쉬운 모습인데 최전방 무게감이 떨어지면서 측면도 같이 죽는 악순환이 나오고 있거든요. 디노가 사실상 전력 외에 있는 지금 믿을 것이 이정협의 복귀인데요. 잘하면 잘하면 이날도 가능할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강원 팬들 입장에서는 아마 가장 듣고 싶은 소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마 이정협의 투입 최용수 감독이 누구보다 바랄 것 같고요. 수원은 김병수 감독 부임 첫 경기라는 일종의 허니문 효과가 있는 경기임에도 전북에 0대3 완패를 당했습니다. 물론 김병수 감독 부임 후 준비할 시간이 거의 없었다는 점에서 한 경기만으로 판단하기는 이르지만 이도저도 아닌 색깔이었다는 점에서 좀 아쉬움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날 뭐 확실히 수비만 해보자 뭐 이것도 아니었고요. 지더라도 뭐 공격적으로 해봐서 우리 한계를 보겠다 이런 판단도 없었던 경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설상가상으로 공격에서 그나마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는 바사니까지 다치고요. 불투이스까지 퇴장을 당하면서 잃은 게 너무 많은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나마 유일한 수확이라고 한다면 수원의 현실을 김병수 감독이 직접 확인했다는 건데 수비는 뭐 개인 능력뿐만 아니라 조직 모두 최악이었고요. 공격도 좀 골을 넣어줄 선수가 보이지 않습니다. 김병수 감독이 과연 이 난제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일단 어떤 형태로든 변화를 줄 공산이 큽니다만 수비는 자원 자체가 좀 부족한 상황이고요. 공격에서는 지금 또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는 전진우, 김경중, 아코스티 같은 선수들이 부상 중이라는 점에서 김병수 감독의 고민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5라운드에서 펼쳐졌던 첫 맞대결은 1대1로 비겼습니다. 당시도 멸망전으로 불렀던 것 같은데요. 바사니와 김진호가 각각 한 골씩을 주고받았죠. 바사니는 출전이 불투명하고 김진호는 최근 폼이 너무 떨어진 상황이라는 게 좀 아이러니해 보입니다. 강원의 홈 첫 득점 평균 시간이 24분, 수원의 원정 첫 평균 실점 시간이 25분이더라고요. 이 시간대 득점 여부를 보면 좀 재밌을 것 같고요. 시간이 비슷하니까요. 지면 데미지가 큰 경기이기 때문에 양팀 모두 먹지 않는 쪽에 초점을 맞출 공산이 큰데 강원은 센터백의 중심인 김영빈, 수원은 센터백 자리가 불안해 그 앞에설 이종성의 역할이 중요해 보입니다. 이종성 선수 지난 경기 좀 아쉬운 모습 보였었죠. 예측해보면 저는 강원 승리하겠습니다. 지키고 한 방으로 승부를 보는 축구라면 강원이 근소하게 나아 보이고요. 만기자는 무승부하겠습니다. 수원 새 감독 데뷔전부터 혼란스럽지만 강원 상황도 썩 좋지 않다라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14일 일요일 첫 경기부터 대박입니다. 오후 2시 30분 울산 월드컵에서 열리는 울산과 서울 1위와 2위의 빅뱅입니다. 울산과 서울은 지난 라운드에서 승점 3점씩 확보를 했습니다. 울산은 강원과 홈경기에서 후반 주민규가 넣은 페널티를 끝까지 지켰습니다. 상대를 압도하는 경기력은 아니었지만 빡빡한 일정에서 무실점 승리를 지킬 수 있는 울산만의 단단함이 드러났습니다. 개막전 6연승에 이어서 12경기 만에 두 번째 4연승. 제가 서울과 광주 홈경기를 취재를 다녀왔는데요. 서울이 그날 3대1로 승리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올 시즌 페이스 정말 좋다 이런 평가가 있었는데 순위표를 보니까 선두 울산과 2위 서울과의 승점차가 8점입니다. 12라운드에서 쉽게 나오기 어려운 승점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작년 12라운드에서 울산이 당시에도 선두였는데 2위 제주와의 승점차는 5점이었습니다. 올해 울산이 전년 대비 승점을 4점 더 땄고 2위와의 승점차가 3점 더 벌어졌다는 건 현재까지 흐름만 놓고 봤을 땐 울산이 올 시즌 조금 더 압도적으로 우승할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선두 싸움이 이렇게 끝나면 안 되겠죠? 네, 서울 입장에선 그렇게 얘기할 텐데 이 선두 싸움을 재밌게 할 수 있는 팀 중에 하나는 서울입니다. 지금 10승 중인 울산에 이어서 7승, 최다승 2위 달리고 있고요. 지난 시즌 12경기에서 4승에 그쳤던 것을 돌아보면 올 시즌 주목할 만한 반등을 이뤄냈습니다. 팀 득점은 25골, 23골인 울산보다 많고요. 유일한 2점대 득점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12경기에서 12경기 중 9경기에서 지금 멀티 득점한 서울의 어떤 그 나상호 중심 화력이 유일한 0점대 실점률 팀인 울산을 상대로도 통할지 지켜보고 싶고요. 지난 3월 맞대결 돌아보면 나상호가 먼저 선제골을 넣으며 앞서갔지만 골키퍼의 치명적인 실수로 분위기가 바뀌면서 울산이 2대1로 역전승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날 경기 이후 양팀이 상승세를 꾸준히 유지한 만큼 이번 경기는 조금 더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울산은 지난 강원전에서 로테이션 차원에서 제외했죠. 핵심 측면 수비수 설영우가 돌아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주중 주말 연전이지만 경기의 경중과 그리고 5일 간격의 경기라는 점을 고려할 때는 주민규를 공격수로 우선 투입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서울은 안익수 피셜 지난 광주전에서 잔부상으로 이제 후반 교체 투입했죠. 기성용, 나상호 컨디션을 체크해보고 울산전 선발 투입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보이고요. 공격진에선 황의조 선발, 박동진 조커로 이제 골을 노리는데 여기서 윌리안 선수가 어떤 역할을 할지도 울산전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광주전에서 다들 보셨다시피 좋은 활약을 펼쳤기 때문입니다. 키 플레이어는 울산 바코, 서울 나상호로 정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선수 중에 누구의 경기 당일 컨디션이 더 좋은지가 경기 결과를 가를 것 같습니다. 예측해보면 저는 무승부하겠습니다. 2021년 이후 양팀 맞대결은 울산의 한 골차 승리 혹은 무승부였습니다. 2대2와 같은 화끈한 무승부가 나와도 이상할 것 같지 않습니다. 창기자는 울산 승입니다. 서울이 흐름을 타도 울산 원정은 어렵다고 예측했습니다.
자, 같은 날 오후 4시 30분 인천 전용구장에서 인천과 전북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인천의 부진 길어지고 있습니다. 인천 제주 원정에서까지 패하면서 10위까지 내려갔는데요. 이날 이명주가 드디어 복귀식을 치르면서 승부를 걸었는데 역시나 또다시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인천은 공격 축구와 수비 축구 사이의 기로에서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명주 신진호 라인을 두고 수비 축구를 하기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렇다고 인천이 수비력이 아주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전반기 내내 딜레마 속에서 보내고 있는데 이날 조성환 감독 플랜 A인 3-4-3을 썼다가 문지현을 넣고 김동민을 측면 수비에 둔 4-4-2로 전환했거든요. 여러 가지 방법을 지금 강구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지금 제르소 에르난데스 믿었던 공격진마도 영향력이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오히려 천성훈에 대한 그리움만 커지고 있는 형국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문제가 좀 상당히 보입니다. 공수, 허리까지 지금 어떤 형태, 어떤 조합으로 가야 될지 다 고민인 게 인천의 고민이거든요. 전북은 지난 수원전에서 울산과의 개막전 전반전을 제외하고 올 시즌 들어 최고의 경기를 펼쳤습니다. 결과 내용 모두 잡았습니다. 풀백이 없는 상황을 맹성웅 인버티드, 구자룡을 활용한 변혁 3백 카드를 메웠는데 멋지게 맞아떨어졌어요. 여기에 백승호를 보다 공격적으로 활용하면서 그간 계속 답답했던 공격적인 활로가 살아났습니다. 3골이나 넣었거든요. 백승호는 2골을 기록했고요. 사실 전북이 부진했던 이유 중 하나가 백승호의 부진이었는데 김두현 대행이 그 자리에서 굉장히 레전드 출신이잖아요. 그 맹성웅이 허리싸움에 가세하면서 여유가 생긴 틈을 타서 백승호가 공격적으로 올라가는데 굉장히 이 부분이 잘 통했습니다. 문선민도 살아났고 하파실바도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직 부상자가 많기 때문에 100%의 전력은 아니지만 이 팀을 메워줄 수 있는 전술적 카드가 하나 마련된 느낌입니다. 전북 이날 김문환이 돌아오기 때문에 오른 측면에서 플레이가 한층 더 살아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지난 첫 맞대결에서는 전북의 아마노준과 하파실바 연속골로 2대0 승리를 챙겼습니다. 전북은 최근 인천전 2연승, 하지만 인천에서 펼쳐진 마지막 맞대결에서는 인천이 3대1로 이겼다는 점 감안해야 될 것 같고요. 인천 이날 전북전부터 FA컵까지 홈 3연전이거든요. 여기서 얼마나 반등할 수 있을지가 중요해 보이고요. 전북은 인천전이 수도권 3연전, 원정 3연전의 마무리입니다. 현재 1승 1무로 반등의 기틀을 마련했으니 유종의 미를 거두고 홈으로 가고 싶어 할 것 같습니다. 홈 2연전 이어지거든요. 인천에서는 에르난데스, 공격 핵심이 에르난데스잖아요. 제가 키 플레이어로 꼽은 이유인데요. 최근 공격 포인트 생산이 거의 안 되다시피 하고 있다는 점에서 인천이 살아나려면 역시 에르난데스의 활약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전북은 지난 맞대결에서 데뷔골을 성공시킨 하파실바 수원전에서도 괜찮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선수 이 흐름을 어떻게 이어갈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측하면 저는 전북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북이 확실히 바람을 탄 모습이고요. 만기자 역시 전북 승리를 택했네요. 투쟁심을 잃은 인천, 싸우기 시작한 전북, 멘탈에서 앞서는 전북이 우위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네, 개인 사정으로 수앱과 제주전은 집에서 후딱 찍겠습니다. 요새 많이들 하시는 표현이죠. 폼 정말 미쳤다. 제주에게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4연승입니다. 남길 감독 부임 이후에 K리그 1 첫 4연승이고요. 제주 자체로는 2018 시즌 이후 5시즌 만입니다. 지난해 김기동 감독인가 그런 얘기를 했죠. 3연승에서 이제 4연승으로 넘어가야 팀이 딱 치고 올라간다. 그 정도로 4연승은 어려운 기록입니다. 작년만 돌아봐도 울산, 전북, 대구만이 4연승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3연승은 이제 감독들이 하는 얘기는 흐름을 탔을 때는 좀 나올 수 있는 기록이지만 4연승은 뭐 부상자도 발생하기 마련이고 상대팀에서 이제 파해법도 찾기 마련이고 그리고 홈과 원정을 오가는 그런 연전을 펼치면서 뭔가 이동의 변수까지 생기면서 4연승은 정말 어렵다. 그래서 3연승한 다음에 3연패 하거나 이런 팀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흐름을 잘못 타서. 그런데 이제 제주는 4연승을 하고 있고 최근에 7경기에서 6승을 따내는 네, 놀라운 반등으로 지금 5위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근데 순위는 5위지만 2위 서울과의 승점차가 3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날 경기로 인해서 아챔권에 다시 들어갈 수 있는, 특히 그 제주가 이제 놀라운 점은요. 일단 홈과 뭐 육지와 그 바다를 오가는 그런 강행군 3.5일당 한 경기 골로 치르는 강행군 속에서도 거의 비슷한 라인업으로 이룬 성과라는 점에서 이 팀이 지금 분위기가 얼마나 좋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인천전도 돌아보면 확실히 경기 초반부터 기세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 헤이스가 꼭 골을 결정적인 찬스를 놓쳤을 때도 이거 제주가 뭐 어렵지 않게 이 경기를 잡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이 들었고요. 실제로 이제 구자철의 절묘한 스루패스에 이은 안현범의 골, 네, 신희연님, 구자철의 첫 공격 포인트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헤이스가 정말 두드리고 두드린 끝에 후방 막판 쐐기골을 넣었습니다. 안현범까지 골맛을 보면서 점점 제주는 무서워지고 있습니다. 수원FC는 승, 패, 승패. 네, 강원 잡고 분위기를 탈 것 같았잖아요. 그리고 주장 윤빛가람도 퇴장 징계가 감면되면서 이날 경기에 출전을 했습니다. 경기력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슈팅 수도 무려 20개. 하지만 20개의 슛으로 단 1개의 골에 그쳤습니다. 이승우는 6개의 슛을 쐈지만 이날도 득점 침묵을 깨지 못했고요. 결국 득점 불운과 상대 골키퍼의 선방에 가로막혔습니다. 반대로 골키퍼 노동건은 또 오랜만에 또 치명적인 실수를 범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나왔으니까 올해 유독 정말 많은 팀, 대다수의 팀 골키퍼가 작고 큰 실수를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리그 차원에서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K리그는 지금 외국인 골키퍼와의 경쟁이 지금 제한이 되고 있는데, 다른 포지션과 마찬가지로 골키퍼도 경쟁을 시켜서 뭔가 좀 이런 식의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골키퍼 개개인의 실력, 한두 명이라면 모를까, 리그 전체를 통틀어서 이런 문제가 계속되고 있고, 골키퍼 출신 지도자들도 그런 문제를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원FC는 대전전에서 이제 아쉬운 결과를 딛고 이제 홈으로 돌아옵니다. 올 시즌 4승을 모두 홈에서 따냈고 홈 평균 득점률이 원정의 3배에 달합니다. 이용까지 돌아올 예정이어서 이날도 홈 2점을 기대할 것 같은데요. 근데 원정 남기일이 가만 놔둘까 모르겠습니다. 제주는 FA컵 포함 원정 5연승 중입니다. 스쿼드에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은데요. 구자철도 인천전에서 반게임만 뛴 만큼 부상을 예방했다는 점도 참고할 만합니다. 수원FC는 이제 핵심 윙어죠. 이광혁이 내전근 쪽 문제로 대전전에 빠졌는데 이날도 결장한다면 루안의 출전 시간이 조금 더 늘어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수원FC의 키 플레이어 라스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경기 연속골, 최근 6경기 6골, 옆에 있는 이승우에게 골이 어려워라고 <laughs> 말하는 듯한 정말 대단한 득점력입니다. 제가 창 기자와도 이제 사석에서 얘기한 것처럼 K리그는 그냥 라스다. <laughs> 네, 라스 같은 유형과 그런 경험 있는 선수가 잘 먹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수원FC가 제주전 5경기 연속 무승을 좀 하고 있는데 이걸 끊기 위해서도 라스의 활약이 필요합니다. 제주에선 서진수를 하겠습니다. 인천전에선 경기 흐름상 이제 투입이 되지 않았는데요. 기를 모아서 이날 수앱 측면을 공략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측해보면 저는 제주승으로 하겠습니다. 네, 울산 정배처럼 당분간은 제주승이 정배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차기자는 수앱승으로 갔습니다. 네, 이승우가 진짜 터질 때가 됐다고 코멘트 했습니다.
자, 13라운드 프리뷰 해봤습니다. 이번 경기도 대박 관중이 찾아주길 기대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저희는 주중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